얘는 나중에 삼겹살 구울 때 같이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잘 삶아졌다.
이번 시즌 직접 잡은 문어로 맛있게 쪄봤습니다. 물 없이 물에 안 닿고 찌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. 이 방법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문어는 삼겹살에 그렇게 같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<laughs> 그 방법도 추천드려요. 이번 시즌 문어도 힘내시고요. 더운데 더위 조심하세요. 늘 안락하시고요. 늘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낚쭈였습니다. 그럼 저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를 하나 뜯어서 먹어볼까요? 녹는데? 뭐지? 엄청 부드럽게 삶아졌어요. 큰 건 먹어볼까? 큰 거 한번 먹어볼게요. 큰 것도 이렇게 부드러운지. 아이고! 3초 만에 주웠어. 괜찮아. 응? 엄청 부드럽다. 응? 응? 뭐가 이렇게 부드럽지? 뭐가 이렇게 부드럽지? 엄청 부드럽게 삶아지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